오팡, 제가 오늘 학교 개교 기념일이라 오빠 불지근무 왔는데 이러면 나 너무 속상해. 응?
저기 누구...
오팡, 이 여자 사람이 나보고 누구냐는데, 응, 응.
야, 여자친구,
맷돌을 돌리려고 하는데 손잡이가 빠졌네. 이런 상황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. 황당하잖아. 아무것도 아닌 손잡이 때문에 해야 될 일을 못하니까. 지금 내 기분이 그래. 어이가 없네.
저 남자가 내 사람이다. 저 남자 내 애인이다. 왜 말을 못하냐고!
이 꼴을 하고서 어떻게 그래요?
너부리는 내일 나한테 까만 돌멩이를 줄 거야. 포로리한테는 땅강아지를 줄 거야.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방맹이 안 주면 옷 더럽게 한다. 너 진짜 나쁜 아이구나. 오빠 키도 작으면서 반말 쓰지 마! 키도 작으면서요. 장난하니? 이쁘면 다냐? 나 이뻐도 다야. 그래, 다 해라.